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의사 닥터스핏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가성비 좋은 프로틴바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뭐 삼시세끼 잘 챙겨 드시는 분들은 큰 상관이 없겠지만 저처럼 좀 식사가 불규칙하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활동을 많이 해서 좀 이렇게 꾸준히 식사를 꼬박꼬박 챙겨 먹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가성비 좋은 간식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, 바로 코스트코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커클랜드 프로틴 바입니다. 여기는 한 상자를 사면은 두 가지 맛이 각각 10개씩 20개가 들어있고요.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보통 뭐 코스트코에서도 구매할 수 있겠지만 저는 쿠팡에서 주문해서 자주 먹어요. 왼쪽을 보시면은 초콜릿 칩 쿠키 맛이 있고 오른쪽은 초콜릿 브라우니 맛이 있습니다. 두 가지 맛 모두 gluten free에다가 레알 초콜릿을 사용하였고 뭐 인공 조미료, 감미료라고 해야 될까요? 그게 없다고 하죠. 간식으로 먹기에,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는 충분한 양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되게 외국산은 이런 제품 정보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food allergy가 있는 분들은 이런 성분에 관한 정보를 아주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되겠죠. 그리고 얘 아래를 까보면은 이 nutrition fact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. Total 칼로리는 190이고 눈여겨보셔야 할 건 이렇게 2000칼로리의 식이를 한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daily value를 퍼센테이지로 잘 나타냈다는 점에서 diet 분들은 굉장히 좀 편하게 nutrition fact를 볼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protein 21g, 지방은 7g, 그리고 total carb는 23g, 그래서 23g, 21g, 7g 정도의 아주 균형 좋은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. 제가 전에 존 diet 관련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탄단지를 균형 있게 먹어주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. 아까 옆에 있던 초콜릿 쿠키 맛을 또 살펴보자면은 구성비는 굉장히 비슷하네요. 네, protein 21, carb 22g, 그 다음에 total fat은 7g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제 한번 얘네를 한번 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까놓은 상태에서 한 입 한 입 한 입 베어 먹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. 초콜릿 쿠키 맛의 비주얼은 이 정도고요. 그리고 옆에 초콜릿 브라우니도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둘 다 이렇게 까보았는데 얘네는 굉장히 꾸덕꾸덕한 프로틴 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 맛을 더 좋아합니다. 얘네를 이렇게 잘라보면은 으아, 슬라임처럼 이렇게 늘어나는데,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가까이 보시면은 초코칩이 이렇게 박혀있고, 예, 이렇게 약간 좀 빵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은 좀 눅눅한 초코칩, 촉촉한 초코칩 뭐 비슷한 식감이라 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씹어 먹으면 됩니다.
그 다음에 이 녀석도 좀 비슷한데요. 이렇게 바삭바삭한 식감보다는 좀 꾸덕꾸덕한 식감을 자랑하는 음식이에요. 솔직히 평가를 드리자면 영양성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. 맛은 솔직히 한 5점 만점에 저는 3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 면에서는 5점 만점에 5점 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 개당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분비를 갖고 있는 프로틴바는 전 잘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운동하고 diet를 하고 있고 또 식단에 신경을 쓰고 있는데 가성비 좋고 성분비가 좋은 간식을 찾고 있다면 이 커클랜드 프로틴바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잘 드시고 오늘도 건강하세요.